일용근로자 세금 신고 및 4대 보험 가입 신고. 세법상 일용근로자란 연속 근로 3개월 미만 근로자로서 일 근로시간이나 월 근로일자는 관계없음. 예, 3월 60시간, 4월 80시간, 6월 100시간 근로자. 일용근로자. 일용근로자의 일일 급여 18만 7천원 이하면 세금 신고 면제. 일용근로자 4대 보험 가입 신고. 국민연금 1. 1개월 이상 근로 2. 월 8일 이상 근로 3. 월 60시간 이상 근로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해당돼도 가입 신고. 건강보험 1개월 이상 근로하면서 월 8일 이상 근로했을 때만 가입 신고. 고용, 산재보험 월 60시간 이상 근로 시 가입 신고. 영세자영업자의 일용근로자 세금 신고 및 4대 보험 가입 신고 시 4점. 일용근로자, 아르바이트, 알바, A를 급여가 18만 7천원이 초과되는 일용근로자는 일부 건설, 현장 고급 근로자에게만 해당되고 사실상 대부분의 일용근로자는 18만 7천원 이하여서 세금을 먼저 공제하고 나머지 잔액을 지급하기 위한 원천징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따라서 일용근로자를 가장 많이 고용하고 있는 자영업자 입장에서 사실상 대부분의 일용근로자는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용근로자를 고용한 자영업자는 일용근로자가 3개월 연속해서 근로함에도 불구하고 일반 근로자처럼 근로소득에 대한 원천 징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사업소득자로 처리하여 급여의 3.3%를 떼고 나머지 잔액을 지급하고 4대 보험은 가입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아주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업소득 신고를 하고 다음 해 일용근로자에 대한 종합소득세 신고가 되어 세금이 확정되면 1년간 연속 근로월수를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공단, 근로복지공단, 고용, 산재 담당에서 알게 되고 사업소득 신고를 한 주체인 자영업자에게 가입신고 미이행에 대한 부분을 소급 적용하여 보험료를 부과하게 됩니다. 이에 대하여 증빙자료 등을 통하여 해당 근로자가 일용근로자였다는 것을 소명하여 인정받으면 미가입으로 인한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지만 소명할 자료가 없거나 소명 자료를 제출했음에도 인정받지 못하면 그동안 누적된 보험료를 한꺼번에 내야 합니다. 물론 체납한 세금에 대해서도 제대로 거둬들이지 못하는 상황인데 4대 보험 가입 의무 위반에 대한 미납금을 결정하고 통보하여 의의 신청을 받은 후 최종적으로 거둬들일 수 있는 전담 조직과 인력을 갖추기에는 어려운 상황일 것으로 판단됩니다. 일용근로자를 고용한 영세 자영업자들이 세금 신고를 하지 않을 수 있음에도 사업소득 신고를 하면서 4대 보험 가입 신고를 기피하는 것은 사업자 부담금에 대한 금액적인 어려움도 있지만 위에서 알아본 바와 같이 4대 보험 각각의 가입 의무 기준이 다름으로 인한 복잡함 때문에 정규직이 아니면 아예 4대 보험 가입 신고를 하지 않는 것으로 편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율적인 4대 보험 가입 의무 이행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통일된 4대 보험 가입 신고 기준을 마련하여야 하고 영세 자영업자들도 4대 보험 가입 신고를 기피하지 않을 만한 월 근로시간과 연속 근로개월수, 예를 들면 월 60시간 이상이며 3개월 이상 연속해서 근로한 일용근로자는 국민, 건강, 고용, 산재보험 모두 가입해만 하는 것으로 통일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되면 일용근로자 입장에서도 정당하게 4대 보험 가입을 요구할 수 있고 자영업자들도 4대 보험 가입 의무를 부담은 되겠지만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